이번 순서를 빛내주실 사교댄스 시연자는 오랜 연륜에서 우러나오는 잔잔하면서도 중후한 품격, 그리고 절제된 모션과 매끄러운 휘게의 연결이 돋보이면서 깊이 있는 춤 사이로 감동을 선사할 김성철과 김정희 두 분께 힘찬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의정부에서 온 김성철.
김정희입니다. 음, 오늘 이 춤생춤사에 소개, 아니, 초대받게 돼서 영광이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나는 음악에 맞춰 두 사람의 춤 사이가 마치 대화를 나누는 듯 자연스럽습니다. 리듬에 따라 전개되는 동작들이 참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리듬을 대화처럼 풀어내는 어, 저 춤사위 정말 보기 좋습니다. 저도 좀 아는 분인데 <laughs> 두 분이 함께 만드는 에너지가 정말 멋집니다.
그 춤생춤사에 이제 출연하실 분들은 제 생각은 이 카-, 저 시연할 때는 카메라가 항상 있거든요. 일 번 카메라, 뭐 이 번 카메라 이렇게 다수의 카메라, 카메라를 보면서 카메라가 관중이라고 생각하고 그쪽을 좀 이렇게 응시하면서 좀 시선이 좀 들렸으면 좋겠어요. 춤은 잘 추시는데 저분도 사실은 사석에서 봤을 때는 저보다 한참 어린 줄 알았는데 저보다 조금 나이가 많네요.
그렇죠.
예, 그래도 춤을 순수한 매니아에다 저번에 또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또 그 택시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참 언제 저렇게 춤을 오랫동안 배우셨는지, 아, 춤에 뭐 춤추는 건 나무랄 데가 없는데 자세가 시선 처리가 관객을 카메라를 봤으면 너무 좋을 듯 합니다.
네, 매니아이신데도 아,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어, 아주 깔끔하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점, 점차적으로 굉장히 좋은 춤 시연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춤출 때 자세와 라인을 특별히 강조해야 한다고들 하는데요. 보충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우아한 자세를 위해 허리를 곧게 펴고 가슴을 살짝 들어 올려 당당한 자세를 유지하시고 팔과 다리의 움직임도 길게 뻗어 춤의 라인을 살리는 것이 중요하고 손과 팔의 움직임으로도 감정을 표현하기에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손동작을 연습하여 손과 팔의 표현력을 늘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겨집니다.
이 댄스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그 자세거든요. 말하자면 실루엣인데 실루엣 자체가 일 번으로 중요한 거예요. 그게 안 되면 두 번째 무브먼트나 뮤직은 다음 이제 순서인데, 이 헤드가 우리가 알고 있는 경추, 이 척추에서 올라오는 마지막 뼈 위가 거기를 우리가 경추라는데, 경추가 골프로 말하면 티거든요. 티 위에다가 헤드를 공을 올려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딱 목 라인이 살아있어야 되거든요. 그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신경을 쓰면 모든 사람들 춤이 굉장히 업그레이드 됩니다. 정말 선수 같다라는 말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여자분 시연하시는 거 보면 어, 눈높이를 어, 남자분 머리 위쪽으로 시선을 두시면 더욱더 아름다우실 것 같습니다. 항상 어깨 쪽에다가 시선을 두고 지금 시연을 해주시거든요.
그, 쉬운 게 아닙니다. 사실은. <laughs> 말은 그렇게 하지만.
네, 네.
그런데 지금 이렇게 보고 있으면 피겨와 루틴이 굉장히 세련됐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본인의 춤을 추고 계시는 게 분명하거든요. 저는 그렇게 보여지네요. 어, 피겨가 되게 세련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정말로 품격 있는 무대였습니다. 오랜 연륜에서 묻어나는 깊이와 중후함으로 우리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절제된 모션과 매끄러운 피겨의 연결이 만들어낸 조화는 그야말로 예술적이었습니다. 김성철과 김정희 두 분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김성철과 김정희 커플의 사교댄스 시연 두 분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 제아의 매니아지만 상당히 고수 같은 예, 느낌이 났어요. 근데 우리 김성철님은 저하고 오랫동안 막 이십 년 넘었을 겁니다. 근데 고개가 들릴 때도 됐는데 <laughs> 그게 좀 아쉽죠.
네.
그러나 이제 매니아님들은 어쩔 수 없어요. 그냥, 그냥 저희들도 프로페셔널한 선수들도 하다 보면 고개가 떨어지게 마련입니다. 근데 좋은 시연 잘 봤습니다.
무대의 시연을 보여줌으로 해서 두 분이 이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본인들의 시연을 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정말 이제 어, 머리도 들어 올릴 수 있고 자세도 더 교정할 수 있고 앞으로는 좋은 시연을 하실 분들이라고 기대가 됩니다.